안녕하십니까. 한림대학교춘천성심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도훈입니다. 한국은 급격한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 노인들이 증가하고 오십만 명이 치매를 앓고 있으며 향후 이백만 명이 치매에 이환되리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치매는 치료가 가능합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글쎄요 또는 아니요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치매는 이전에 비해 기억력을 비롯한 여러 가지 인지기능이 지속적으로 저하되어 일상생활에 상당한 지장이 초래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여기서 인지기능이란 기억력, 언어능력, 시공간 파악능력, 판단력 및 추상적 사고능력 등 다양한 지적 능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치매를 하나의 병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고 치매는 치료가 되지 않는다고 속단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치매는 하나의 병이 아니라 특정 증상의 집합체인 증후군에 해당되어 원인은 칠십여 가지에 이릅니다. 그중 신경퇴행성 뇌질환인 알츠하이머병과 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혈관성 치매가 가장 흔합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초기에 주로 기억력의 저하를 호소하면서 서서히 발병하고 점진적인 악화 양상을 보이는 경과를 보입니다. 뇌 조직 검사상 비정상적인 단백질 병변인 신경반, 신경섬유다발이 관찰됩니다. 혈관성 치매는 뇌혈관 질환, 특히 중풍, 뇌졸중 후 치매가 생기는 경우로 흔히 갑작스럽게 인지저하가 나타나고 초기에 구음장애, 보행장애, 마비증상, 시력장애 등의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됩니다. 원인에 따라 경과 및 예후가 다르기에 원인 질환을 잘 감별해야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점은 완치가 가능한 원인 질환이 있다는 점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전체 치매의 약 십 내지 십오 퍼센트는 완치 가능한 치매 원인 질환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 비타민 결핍 질환, 정상압 뇌수두증, 뇌종양, 우울증 등입니다. 이는 치매 증상이 나타날 때 검사나 치료를 포기하고 속단하지 마시고 초기에 치매 검사를 통해 치매 원인을 찾는 게 중요하다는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치매는 일부 완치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치료 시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치매 어르신에게는 불면, 망상, 우울, 난폭 행동 등의 행동 증세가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행동 증세는 기억력 저하 등의 인지 증세보다 치매 어르신을 모시는 가족에게 더 큰 부담과 스트레스를 주게 되는데, 이런 행동 증세는 대부분 적절한 치료로 호전이 가능합니다. 요약하면 치매는 조기에 진단하여 원인을 찾아내어 치료한다면 예방과 치료가 가능하고, 치매에 동반되어 흔히 나타나 가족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는 행동 증세는 적극적인 치료로 호전될 수 있습니다.
저희 춘천성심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치매 클리닉은 보건복지부 지정 치매 거점병원으로서 치매의 조기 진단과 치료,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